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2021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2번 보겠습니다. 수열의 극한에 관한 문제이고요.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랬습니다. 분모가 1차죠. 그러면 분자도 1차가 되어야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분자를 전개해 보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분모는 지금 2n 플러스 5가 되어 있고 분자는 2n의 제곱, 즉 4n제곱이죠. 2n의 제곱에서 마이너스니까 없어지네요. 여기 플러스 4n 나오고 마이너스 4n이었는데 마이너스 붙어서 8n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상수항은 1 나오고 1 나와서 마이너스에서 없어지네요. 그래서 이렇게만 될 것이고, 아, 그러면 분모 분자 최고차항이 1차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인 2분의 8로 수렴한다. 그렇게 직접 써도 되고, 한 번 더 거치자면은, 풀이 과정을 거치자면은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눠서 8, 2, n분의 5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렇죠? 무한대분의 상수에서 이 값이 0으로 가겠죠. 그러니까 2분의 8만 남아서 즉 4가 되겠습니다.